확인하죠. 마음에 들어야 될 텐데 마음에 안 들면 또 다시 찍어야 되잖아. 다시 한번 갑니다. <laughs> 남자친구 짝다리 짚은 거 봐. <laughs> 내가 이러니까 연애를 안 하는 거지. 씨. <laughs> 되게 건성건성. 여자친구 지금 굉장히 모델 같은 느낌으로 다리 하나 빼고 지금 남자 뒤돌아서 욕했어. 오빠 뭐라는 거야? 왜 욕하는 거야? 바로 옆에 봐. 그냥 이렇게 찍고 가면 되는 거잖아. 아, 씨, 오빠는 사진도 안 남기는데 왜 네 거만 남기려고 그러는 거야? 여기 봐. 같이 찍고 얼마나 좋아. 총체적 난국이구만. <laughs> 바람에 파라솔 날라갈까봐 또 꽉 잡고 계시고. 또 확인하다, 또 확인해. 남자친구 지금 진짜 짜증나 죽을라 그래 지금. Entrance는 여긴데 티켓은 저기 가서 사라고? 왜? 왜 날 걷게 하지? 아, 미치겠다 진짜. 좀 가라 가. 어? 여기가 티켓 사는 줄 같은데 이 시기에 여행을 하면서 좋은 점이 마스크는 좀 불편한데 줄을 오래 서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쭉쭉 줄어든다. 근데 제로니모면 내가 알고 있는 그 제로니모인가? 제롬? 히브리어 성경 번역한 그 제롬? 진짜 이집트는 영국한테도 뺏겨, 이탈리아한테도 뺏겨, 프랑스한테도 뺏겨, 포르투갈한테도 뺏겨. 아, 어마어마한 짜증 나겠다 진짜. 이런 거 중요하지. 수도원은 티켓이 4시 45분까지라는 거. 65세 이상이거나 학생이거나 어린 친구들이거나 가족 티켓 있네. 와, 이거 진짜 tourism professional? 한번 시도해볼까? 내가 가져왔나? Oh my god. 가져왔어, 가져왔어. 한번 보자. 국외 여행 인솔 자격증을 소지한 사람이니까 과연 이 자격증이 <laughs> 일을 할까 안 할까 한번 보자. 평소라면 그런 거 읽지도 않았을 텐데. 근데 웬일로 그게 눈에 들어왔어. Yeah, actually I read some sentence you guys offer some discount for tourist professional. So I don't know is it work or not. Tour conduct license.
Ok. Ó Clélia, os guias turísticos são só portugueses.
Okay, obrigado.
For monastery or museum too?
All together, if it's possible.
Of course.
Yeah, thank you. 됐어. 이게 됐단 말이야? 둘 다 영원 찍혀 있는데 보이나? 그래, 박물관에 가방은 못 들고 들어가지. 알지? 솔직히 말하면 나는 여기 그렇게 감흥이 없어. 이 박물관, 이 이집트관은. 일단 영국 박물관에서 많이 봤고, 또 토리노에 가면 이집트 박물관이 있어. 이탈리아에. 이게 세계에서 내가 알기로 두 번째로 큰 이집트 박물관인데 거기서 봐봤는데 뭐 이게 지금 감흥이 있겠어? 이런 것들은 뭐 로마에 널리고 널린 거여가지고 느낌만 보는 거지, 느낌만. 이런 모자이크는 내가 시칠리아에서 찍어온 모자이크 보면 명함도 못 내밀지. 이건 신기한데? 이 시대에 이런 유리병을 만들었단 말이야? 이렇게 박물관은 종료. 수도원이랑 성당 가봐야지. 또 나의 지난 시간에 노고로 얻어낸 무료 티켓. 무료 아니지, 씨. 내가 여기 쓴 돈이 있는데. 아야. Thank you. Yeah. 아, 맞네. 제롬 성이 맞네. 동굴에서 성경을 번역하셨죠. 추기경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모자 쓰고 계시고, 분명 사자가 있어야 되는데. 사자. 아, 사자. 사자도 있죠. 여기도 똑같잖아. 성경책 번역했으니까 사자, 추기경 모자, 해골. 그러니까 이 수도원이 제가 듣기로는 뭐 마누엘 양식으로 지어진 수도원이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마누엘 양식이 뭔가 찾아봤더니, 그래서 마누엘 왕 시대에 이런 그 보이시죠? 가운데 이 아치 사이에 이런 모습이나 그런 것들이 약간 분수 혹은 바다의 파도 같은 것들을 상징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왕 시대 때 이런 것들이 폭발적으로 이런 양식이 증가해서 이걸 마누엘 양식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 썸네일 써야겠는데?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이름 보이시나요? 이분이 포르투갈에서 태어났지만 눈을 감은 곳은 인도. 인도 항해를 해서 인도의 뭐 후추 이런 향신료를 유럽으로 그냥 퍼뜨린 그 남자, 바스코다가마. Thank you. 보시면 지금 따뜻해. 이 온도를 못 전하는 게 진짜 너무 안타깝다. 와. 다른 데는 여기가 평평한데 일단은 크기가 작고 검정색은 약간 탄 거지. 지하철 타라고 해서 왔는데 쉣, 지하철 닫혔어. 쉣, 저쪽만 문 닫아놓은 거였어. 이쪽은 문 열렸어. 걸어서 14분이면 갈 수 있다지만 난 daily 티켓을 끊었으니까 뽕을 뽑아야 돼. 열려라 참깨. 아우, 또 이 포르투갈 지하철을 타보네. 리스본 지하철. 리스본 야간 특급 열차를 제가 탈 순 없지만 리스본 야간 특급 지하철을 타보겠습니다. 아우, 지하철. 이렇게 보니까 한정거장인데 괜히 안 잡네. 포르투갈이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리스본은 나갈 때도 스캔이 필요해. 여기 특이하다. 되게 깊어. 지금 가는 데가 새벽 2시까지 영업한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겠는데 가봐야지 뭐. 아니, 여기 어딘가인데 여기 봐야 돼? 이렇게 사람들이 서 있는데? 이 집인 것 같은데?
와, 나 운이 엄청 좋았어. 제가 들어갈 때는 <laughs> 못 찍었는데 저기 문 앞에 갔더니 아저씨가, 문지기 아저씨가 <laughs> 할아버지인데, 아, 오늘 여기 예약해야지 들어갈 수 있냐 물어봤더니 8시부터라고. 근데 제가 10시 넘어서 왔잖아요. 그래서 아, 그럼 내일 다시 오면 되냐? 다시 오면 된대요. 근데 제가 그럼 몇 시 끝나냐라고 했더니 이분이 좀 대답하기가 귀찮았나 아니면 영어를 못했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 그냥 들어가서 봐. 네 원하면 들어가서 봐 해가지고 <laughs> 그냥 문 뒤에 가서 그냥 서서 계속 봤어요. 근데 첫 번째 남성분이 노래 부르고 있을 때랑 두 번째 여성분 노래 부르고 있을 때는 그냥 뭐 이런 느낌이구나 하면서 달라고 했는데 그 마지막 분 나와가지고 노래 부르는데 그냥 목에서 그냥 쇳소리가 나와가지고 그냥 계속 있었어. 노래 끝날 때까지. 그냥 거기서 나가면 내가 너무 실례일 것 같은 정도의 느낌까지 보여주셔가지고 <laughs> 그냥 넋놓고 보고 있다가 계산하라 그래서 <laughs> 나왔지. 한 테이블당 24유로였어. 와, 그래서 막 그 테이블에 앉은 사람들끼리 막 자기네들끼리 막 돈 모아가지고 아, 그럼 내더라고요.
Era mesmo à medida, quinta-feira da Ascensão. Agora sei que quem viajou fado. Herói que sou. Como veleiro sem velas, Alfa motor parece Lá porque ando embaixo agora, não me neguem vossa estima, que os alcatruzes da nora, quando choram, não andam sempre por cima. Rir da gente medo, porque na verdade a sorte, como a mãe.
다 하고 돈을 벌네, 다 하고. 와.
의도치 않게 이건 진짜 생각에도 없었던 공연이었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보러 왔는데 또 타이밍 맞게 <laughs> 그 주인 아저씨가 그냥 들어가서 보게 해줘가지고 아, 굉장히 감명 깊게 보고 나왔습니다. 돈을 내고서라도 볼만한데, 아, 아무튼 되게 좋았어. 교차점에 항상 저렇게 서 있는 애들 <laughs> 마리화나 판다고. 뒤에 모여있는 4명 보이세요? 지나가는데 또 hello 막 이러면서 마리화나 막 이러면서 너 이거 한 판 땡기면 기분 좋아질 거야 막 이러면서 <laughs> 애들이 너무 웃긴데 표정이 너무 웃겨. 막 이러면서 <laughs> 못 모르고 나가면 무서운데 이게 너무 일반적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니까 그냥 다 웃기네. 아니, 다 웃긴 건가? 아니면 그냥 내가 지금 이 여행이 그냥 다 기분이 좋아서 그런 건가? 아무튼 오늘은 그 view 보러 간 카페에서 좀 별로여가지고 실망했는데 옆에 앉아있는 독일 친구가 갑자기 한국말 하면서 좀 재밌게 대화를 했고, 아, 그게 영상이 살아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배터리 다 닳아서 꺼져가지고 저장이 됐을지 안 됐을지가 모르겠다. 아무튼 파두도 못 볼 뻔했는데 <laughs> 오히려 전화위복으로 그냥 예 봐봐봐 해서 공짜로 보고 이렇게 오늘도 하루 마무리하고 숙소 들어갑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일들이 있을지 궁금하다. 또 보죠 한번. 지금 내 손에 남은 동전인데 그분께 내가 투자는 못하고 왔지만 이분, 이 같은 포르투갈인끼리 여기도 음악이니까 아야 이렇게라도 마무리를 져야 오늘 하루가 그냥 잘 매듭될 것 같다. 와, 대마 냄새. 아야. 계단 올라오는데 대마 냄새 오졌다, 씨.